쳇GPT야, 내 다이어트를 도와줘. AI가 짜준 다이어트 식단 4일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시어터입니다. 오늘의 공부 몸무게 80.80. 4일차 식단입니다. 아침에 바나나 챙겨 나온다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그냥 쉐이크 하나 또 먹어줬습니다. 딸기는 처음 먹어봤는데 밍숭맹숭했어요. 그래도 점심 도시락은 챙겨 나왔습니다. 두부 샐러드입니다. 두부에 쌈채소 먹는 건데 그냥 샐러드로 만들어 왔습니다. 부드러운 연두부에 이탈리안 드레싱 뿌려줬습니다. 맛있게 먹었지만 배는 전혀 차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아메리카노 하나 사 먹었고요. KP포스에 왔지만 오늘은 운동하지 않습니다. 프리다이빙을 예약해뒀거든요. 오늘은 알바하느라 시간이 안 돼서 오늘은 프리다이빙만 해줍니다. 8시부터 3시간 진행했는데요. 저 오늘 드디어 10m 찍었답니다. 10m도 찍고 숨도 1분 30초 참고 프리다이빙 자격증 취득했답니다. 테스트 다 통과하고 멋진 사진도 찍었습니다. 너무 늦게 끝나서 저녁은 단식해줬고요. 오늘 하루 끝!